토요일 새벽기도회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백이십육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백이십육 장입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는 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그 바다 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세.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네. 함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함께 찬양하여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어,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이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 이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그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역 안에 있는 사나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맹세하여 지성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날마다 저희에게 찾아오셔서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성탄절을 은혜 가운데 저들 마치게 하시고 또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귀한 삶의 여정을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저희들은 여러 가지 절망과 또 소망이 또 슬픔과 기쁨이 교차되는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또한 고백합니다. 그 가운데서 낙심할 때도 있고 낭망할 때도 있지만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모든 것 가운데서 섭리하시고 미리 설계도를 가지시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깨닫는 귀한 믿음의 고백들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나눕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날씨가 좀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들 새벽에 나오시느라고 아마 좀 많이 힘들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드는데 오늘 좀 더 단단하게 여러분들이 무장하고 좀 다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원래 오늘까지 숨겨진, 진, 숨겨진 진실 어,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했는데 어, 다음 주가 이렇게 일월 일일이 딱 이제 중간이 되어서 좀 오늘부터 성탄 후 일주 새벽 기도 묵상 그 본문을 다음 주 삼십일일 새벽까지 하고 일월 일일은 새벽 기도가 없습니다. 송구영신 예배를 대신하고 일월 이일부터 다시 생명의 삶으로 들어가서 새벽 기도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기억나시나요? 영어, 오래된 미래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축복의 만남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고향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숨겨진 진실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만 이렇게 풀어가려고 하더라도요, 여러 가지 이렇게 주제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 여러분 좀 생소한 분도 계실 것이고, 아, 다 아는 이야기인데 뭐 저렇게 이야기하나 그런 생각도 계시겠지만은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냐면요, 약속의 성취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약속의 성취, 여러분. 약속입니다. 구약은 뭐다? 약속입니다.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 그런데 신약은 뭐다? 성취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이 약속과 성취가 우리 성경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그 약속과 성취의 대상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가지고 네 번에 걸쳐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극장에서요, 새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그, 그 새치기라는 게 있죠. 요새는 그런 거 안 될 텐데 새치기를 했는데요, 들어갔어요. 그 극장에 들어갔는데 십만 번째 관객으로 뽑혀서 영화도 보고 상품도 탔어요, 여러분. 우산을 안 가지고 나갔는데 비가 억수로 쏟아지는데 평소에 아, 저 여자하고 한번 데이트를 해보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 여자 여인이 우산을 갑자기 씌워줬어요, 여러분들. 어, 택시를 타려고 하는데 마침 그 타려고 하는 내 앞에서 손님이 택시에서 내려서 내가 그 택시를 잡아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적 없나요, 여러분들? 이런 걸 무슨 법칙이라 그러죠? 예, 셀리의 법칙이다. 네, 우연히 또 자기가 바라는 것 그 이상대로 진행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일도 있습니다. 택시를 기다리면 빈 택시는 반대편에만 옵니다. 근데 그래서 반대편에 가서 그 건너가서 이제 택시를 잡으려고 가서 보니까 원래 있던 곳에 빈 택시가 <laughs> 자주 옵니다. 그렇죠. 사면서 좀 창피하다는 생각이 드는 물건일수록 계산대에서 바코드가 잘 찍히지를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뭡니까? 우연히 또 나쁜 방향으로만 일이 전개되는 일. 이거 무슨 법칙이라 그러죠, 여러분들? 예, 머피의 법칙이다. 이런 음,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 제목도 어, 이런 그 제목을 가지고 이제 영화가 이런 영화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거는 아주 좋은 방향으로, 어떤 부분은 또 좀 어려운 방향으로, 그렇죠. 그런데요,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늘 나쁜 방향으로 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늘 좋은 방향으로 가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개가 어떻게 됩니까? 늘 동전의 앞뒷면처럼 교차됨을 보게 됩니다.
늘 셀리의 법칙만 있는 것도 아니고 늘 머피의 법칙만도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학생은요, 시험을 이제 어, 보게 되었는데 시험 문제가 방금 그 빈 그 시험 전 시간에 오 분 전에 공부한 부분에서 나와서 야, 너무 기뻤습니다. 그 다 아는 거예요. 그런데 실수로 다 아는 문제인데 번호를 밀려가지고 <laughs> 낭패를 보았다 이거예요. 너무나 좋았는데 그냥 번호를 잘못 밀렸어가지고 슬펐다. 그렇죠. 처음 친 고스톱에서 쓰리고를 맞았는데 막판에 화투 한 장이 모자라서 파토가 나서 기뻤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세일을 한다고 해서 백화점을 가봤더니 꼭 사려는 물건은 세일 제외, 제외 품목이어서 슬펐다. 그렇죠. 평소 내다 버리려고 마음먹은 자전거를 예, 아유, 오늘 마음 마지막으로 타고 나가겠다 해서 마지막으로 타가 나가, 타고, 타고 나갔는데 자가용한테 접촉사고가 나가지고 그 자가용하고 이제 사고가 난 겁니다. 그래서 공돈이 들어와서 기뻤습니다. 근데 매일 버스를 어, 타고 출근 기뻐했는데 매일 버스를 타고 출근하다가 그날따라 택시가 타고 싶어서 택시를 탔더니 어, 그 돈이 들어와서요. 이제 택시를 탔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교통사고가 발생해서 몸고생 마음고생 했다는 거죠. 이게 동전의 앞뒷면처럼 좋은 일 나쁜 일이 연속해서 일어나는 이 세상의 삶, 이거 우리가 어, 이런 고사성어를 쓰잖아요. 인간만사 뭐라고요? 새옹지마다. 예. 화와 복은 일정하지 않으니까 너무 마음 두지 말라. 이게 중국 고전인 화남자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옛날 중국 북방 근처, 국경 근처에 점을 치는 한 노인이 살고 있었는데, 한번 제가 얘기 말씀드렸나요? 그가 기르는 말이 도망쳤습니다. 그래서 오랑캐들이 사는 국경 너머로 가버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아이고 어르신 말이 없어졌으니 얼마나 슬퍼요 하고 위로했습니다. 그랬더니 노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유, 아니에요. 이게 나에게 무슨 복이 될는지 또 어떻게 알겠어? 이렇게 하면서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몇 달 후에 도망갔던 말이 오랑캐 땅에서 좋은 또 말을 하나 데리고 돌아왔습니다. 그 마을 사람들이 부러워했습니다. 어르신, 말이 두 마리나 생겼네요 하면서 이렇게 좋아하자 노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이 일이 무슨 화가 될는지 어떻게 알겠소 하면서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얼마 있다가 노인이 말 타기를 좋아하던 그 노인의 아들이 그 말을 타다가 떨어져 다리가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위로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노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아닙니다. 이 일이 혹시 복이 될는지 누가 알겠소 했습니다. 그 뒤에 오랑캐들이 쳐들어와서 젊은이들을 다 잡아가고 전쟁터에 어 이제 데리고 나갔는데 노인의 아들은 다리가 부러져 있기 때문에 데리고 나가지를 못해서 전쟁에 나가지 않았고 무사하게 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 뭘까요, 여러분들? 오늘 내가 보기에는 진짜 슬퍼할 일이고 오늘 내가 보기에는 기뻐할 일 같지만은 그것들이 너무 그렇게 어, 여러 문제 앞에서 슬퍼할 필요도 없고 기뻐할 필요도 없다는 것이 이 세상 만사다, 인간 만사, 새옹지마다라는 거 단순한 이야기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그런 겁니다. 제가 전도서에도 말하잖아요. 지나치게 살지 말라. 그렇죠? 지나치게 똑똑한 척 하지 말고 <laughs> 지나치게 바보인 척 하지 말고 좀 중간에 서라. 예, 중간에 서라. 예. 훈련소에 가면요, 진짜 훈련 받을 때 열심히 하는 친구 있습니다. 그렇죠? 왜 열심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중간 천천히만 하면 돼. 그, 또 뭐 못해서도 안 돼요. 천천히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머피의 법칙과 셀리의 법칙, 인간만사, 새옹지마라는 이 이야기를 가지고 살 수 없는 인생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아, 다 복이 되고 그리고 화가 될 거야. 아, 이 일이 어떻게 하면은 복이 될지도 모르고 이 일이 어떻게 하면은 화가 될지도 몰라. 아, 너무 신경 쓰지 마. 이렇게 하면서 그냥 좋은, 뭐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런 삶의 방식을 따라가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이 새벽에 오늘 여러분에게 어, 기도의 제목을 전달, 기도의 어떤 제목을 하나 드립니다. 과연 나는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방법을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냥 흘러가는 구름에 그냥 올라가서 그냥 세상을 관조하듯이 그냥 세상에 사람들이 뭐 이렇게 살고 저렇게 살고 그 방식대로 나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삶의 법칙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거 여러분들 제가 계속 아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방법을 이해하는 것이 신앙의 여정입니다, 여러분. 그럼 하나님의 방법이 뭘까요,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이 섭리를 알기까지는 수십 년이 걸립니다. 저도 아직 다 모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섭리. 이건 하나님이 뜻대로 모든 것이 되어간다? 그런 이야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아, 그래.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야. 아, 그냥 기도하면 돼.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깊은 의미입니다. 굉장히 높은 의미고 굉장히 넓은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을 이 머피와 셀리의 법칙, 인간만사 새옹지마라는 화가 복이 되고 복이 화가 되니 너무 그것에 신경 쓰지 말라고 하는 이 세상의 순환의 그런 법칙에 여러분의 인생을 맡길 것입니까? 아니면 네 번에 걸쳐서 전달될 이 약속과 성취의 법칙, 하나님의 섭리의 법칙에 여러분의 인생을 맞출 것인가? 이 송년을 지내가면서 다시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인간만사 새옹지마라고 말하면서 슬픔과 기쁨이, 절망과 희망이 교차되는 삶 가운데서 그것들을 운명적으로 받아들이며 따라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믿음의 사람들은 운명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연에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섭리가 여기까지 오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제 새롭게 펼쳐지는 이천이십육 년 신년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여전히 있음을 기대하며 고백하며 나아가는 소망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라마에서 라헬이 죽은 사건, 그리고 라마 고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사건, 슬픔과 애통과 절망의 사건이었지만은 그곳이 약속과 성취의 예수 그리스도가 건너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듣게 될 텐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일은 송년 이제 마지막 주일입니다. 저희들 은혜 가운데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마지막 건강한 교회 세미나, 성령이 이끄는 교회를 통해서 우리의 교회가 나아갈 그 모습들을 성령 안에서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역회를 저희들이 또 나눕니다. 함께 하시사 구역회를 통해서 신년 예산이 수립되고 저희들이 귀한 정책들이 다시 세워져 나가 송구영신 예배로 시작하는 모든 새해 사역들이 온전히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추운 날씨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성도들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내일 교회 예배 나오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모든 날씨와 상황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의 제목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에게 펼쳐져 있는 이 하나님의 섭리, 이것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내 자신이 그 섭리의 주인공이 되겠노라는 그러한 마음의 소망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요. 내일 있을 송년 예배, 그리고 또한 오후에 있을 구역회까지 이어지는 모든 예배와 송구영신 예배, 그리고 신년의 모든 사역들이 시작이 이루어질 텐데 은혜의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 주의 종들이 강건할 수 있도록 많이 좀 일들이 많아서 힘듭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장로님들과 권사님 집사님들이 우리 교회의 미래를 주님께 맡기면서 섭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을 강건할 수 있도록, 병환 중인 성도님들 하나님이 치료해 줄 수 있도록, 또 여러분의 각자의 기도 제목 놓고 우리 주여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약속의 성취라는 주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를 다시 바라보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송년을 향하여 나아가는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추운 날씨입니다. 우리